이런 식으로 가드를 올려주고 왼발로 간장에. 초보자분들이 스파링을 할 때 흰띠 때는 몸통만 가격하는 스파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서로 때리고 맞는 거에 대해서 좀 적응하고 나면 이제 안면 타격으로 넘어갑니다. 안면 타격으로 넘어갈 때 제일 처음에 고심하는 부분이 자기가 이제 원투하고 이렇게 배웠잖아요. 로우 킥도 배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가 때릴 때 상대도 때려요. 참 손이 세 개거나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상대보다 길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래서 정면으로 그냥 단순하게 팍 들어가면 가드 되거나 아니면 같이 팍 같이 맞거나 이게 둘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가장 기초적인 기술 중에 하나고 초보자 때 꼭 알아야 되는 기술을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우리가 제일 처음 연습하는 원투죠. 원투. 원투 갖고 하기 때문에 앞손으로 상대의 기선을 제압하고 들어가는 방법을 간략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하고 움직이겠죠. 움직이면 일단은 거리 자체가 여기는 비무장지대, 공격을 서로 할 수 없는 거리죠. 그때 가드를 굳이 이렇게 안 올려도 됩니다. 자연스럽게 움직이다가 이제 서로 공격이 오갈 수 있는 상황이 오면 가드를 딱 올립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가 긴장을 하겠죠. 이 상태가 되면 상대도 내 공격에 반응을 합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앞손입니다. 앞손. 맞죠? 여기서 움직이면서 앞손을 툭 던져주죠. 근데 여기서 가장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손을 활용해서 더블로 쳐서 상대를 제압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탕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탕 한 번을 페인트 치고 두 번째에 들어가는 겁니다. 툭, 탕, 툭, 탕. 맞죠? 그럼 마찬가지로 또 당연히 할 수 있는 게 있겠죠. 여기서 가볍게 주고 탕, 훅. 다시 해서 가볍게 주고 탕, 훅. 그래서 툭, 탕, 이런 식으로. 툭, 탕, 이런 식으로. 세 번째는 당연히 어퍼가 되겠죠. 어퍼를 이제 이렇게 쳐주면 아까처럼 가벼운 타격이 안 나옵니다. 훅은 그냥 가볍게 이렇게 손목을 제끼면서 정권 파트로 쳐주면 되는데, 어퍼는 이렇게 해주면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세워치는 어퍼를 합니다. 여기서 잽 가볍게 주고 탕 치는 거죠. 다시. 그래서 잽 가볍게 주고 탕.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스텝으로 탄력을 줘서 올려치는 게 중요해요. 뭐 잽도 마찬가지고 그냥 혹 혹 하는 게 아니라 혹 혹 하는 게 아니라 스텝으로 탕탕 이렇게 들어가줘야죠. 스텝이 두 번 들어가주면서 탄력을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탁, 탕, 그래서 탁, 탕, 어퍼.
아니면 탁, 탁, 훅, 탁, 훅. 그렇죠. 여기까지는 아마 복싱에서 들어와 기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똑같이 쓴 상태에서 잽을 던져주면서 짧게 끊어주면서 아까처럼 페인트로 앞손으로 상대를 긴장하게 만들고 잽, 인노 당연히 되겠죠. 여기서 잽, 인노 이런 식으로. 제일 인노는 저는 발차, 발로 차는 잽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잽 인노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앞손으로 치면서 이불로 동작을 크게 해주는데, 아니면 처음부터 앞손을 약간 훅으로 가주는 겁니다. 여기서 훅 이렇게, 응? 훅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래서 탕, 탕 이런 식으로 가드를 올려주고 왼발로 간장에 킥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조금 자세가 되면 잽을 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제 스위치를 하죠. 그래서 이걸 동작을 크게 하지 말고 굉장히 짧게 잽을 치면서 굉장히 짧게 하는데, 이때 저 같은 경우에 자주 쓰는 게 잽을 스트레이트로 바꿔주는 겁니다. 여기서 step in 잽 해서 아까 짧게 이게 페인트죠. Step in 잽 스위치 스트레이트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왼발을 장전해주는 겁니다. 여기 있으면 그래서 잽, 탕 이런 식으로. 그럼 왼손 파워도 좀 늘겠죠. 잽, 탕, 탕 이렇게 해주면 뒷발로 미들 킥을 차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잽, 스트레이트 킥 해주면 이 상태에서 스트레이트가 나가기 때문에 뒷발로 그대로 이어서 미들을 강하게 찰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움직이면서 잽을 치고 아까 스위치를 해주는 겁니다. 똑같이. 그래서 움직이다가 잽을 치고 스위치를 하면서 하이 바로 연결해줍니다. 앞손을 잽을 통해서 패링을 유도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패링 해봐. 패링 해봐. 패링 해봐. 패링. 다시 패링. 패링을 하는데 이때 패링이 안 되게끔 해야 손이 많이 떨어집니다. 패링이 안 되게끔. 맞죠? 그래서 잽을 갖다가 아까는 패링이 좀 부딪혔다면 이번에는 상대의 패링에 부딪히지 않고 여기서 짧게 해주면서 하이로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한번 맞아봐라. 아, 끊을게, 끊을게. 아, 기다려.
아, 진짜 진짜 맞아야 돼요?
어, 진짜 착해. 패링 하면서 한 대 맞아봐. 그래서 움직이면서 이런 식으로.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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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자, 앞손을 사용해서 이제 아까 복싱처럼 훅이나 어퍼를 연결하는 것도 있지만 더블로, 그러니까 잽, 더블, 훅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것도 있지만 킥을 쓰면 당연히 앞발로 연결해서 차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잽을 짧게 치고 바로 스트레이트로 들어간다든지, 그 다음에 잽을 짧게 치고 바로 오른발로 들어간다든지, 그런 것도 당연히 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각도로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앞손을 너무 정직하게만 쓰지 말자. 이게 복싱에서는 당연한 건데 쿠도에서는 너무 상황이 많기 때문에 초보자들 인지하지 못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까지.